안녕하십니까. 5월 6일 목요일 미리 보는 오늘의 운세를 시작하겠습니다. 방문 감사드립니다. 5월 6일 목요일 쥐띠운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자신의 일에만 집중할 때입니다. 남의 일에 간섭하지 마십시오. 금전 유리하고요. 성과는 기대하기 어렵습니다. 소식도 불리하고요. 애정 경쟁은 보통입니다. 행운의 색은 흰색, 행운의 수는 1과 6입니다. 5월 6일 목요일 소띠운을 살펴보겠습니다. 진면목이 드러나는 그런 날입니다. 명성이 자자하게 울려 퍼지는 그런 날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성과 기대 이상이고요. 소식도 기대해 볼 만합니다. 금전은 기대하기 어렵고요. 애정 경쟁은 보통입니다. 행운의 색은 파란색, 행운의 수는 3과 8입니다. 5월 6일 목요일 호랑이띠 운을 살펴보겠습니다. 긴 적견의 날입니다. 오늘은 주변에 도와주려는 사람들이 많은 그런 날입니다. 애정 쾌청하고요. 경쟁도 유리합니다. 성과는 기대하기 어렵습니다. 금전 소식은 보통이고요. 행운의 색은 노란색, 행운의 수는 0과 5입니다. 5월 6일 목요일 토끼띠 운을 살펴보겠습니다. 관망할 때입니다. 오늘은 다음을 기약해야 되는 그런 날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애정 쾌청합니다. 금전은 불리하고요. 성과, 경쟁, 소식은 보통입니다. 행운의 색은 붉은색, 행운의 수는 2와 7입니다. 5월 6일 목요일 용띠운을 살펴보겠습니다. 포기하지 마시고 정당한 방법으로 끝까지 끈기 있게 추진하면 이룰 수 있는 그런 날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경쟁 우위에 있습니다. 성과 기대하기 어렵고요. 소식도 불리합니다. 금전, 애정은 보통입니다. 행운의 색은 붉은색, 행운의 수는 2와 7입니다. 5월 6일 목요일 뱀띠 운을 살펴보겠습니다. 좀 더 준비해야 될 때입니다. 오늘은 서두르면 마음 고생할 일이 생기는 그런 날입니다. 애정 쾌청합니다. 금전은 기대하기 어렵고요. 경쟁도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소식도 불리합니다. 성과는 보통이고요. 행운의 색은 흰색, 행운의 수는 4와 9입니다.
5월 6일 목요일 말띠운을 살펴보겠습니다. 문서에 좋은 기운이 많은 그런 날입니다. 오늘은 책을 가까이 하면 좋은 기운을 받을 수 있는 그런 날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경쟁 우위에 있고요. 소식도 기대해 볼 만합니다. 금전은 기대하기 어렵습니다. 성과 애정은 보통입니다. 행운의 색은 검은색, 행운의 수는 1과 6입니다. 5월 6일 목요일 양띠운을 살펴보겠습니다. 실적 향상이 기대되는 그런 날입니다. 오늘의 실적이 훗날에 승진의 발판이 될 수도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성과 유리하고요. 소식도 기대해 볼 만합니다. 경쟁은 피하시는 게 좋고 금전 애정은 보통입니다. 행운의 색은 파란색, 행운의 수는 3과 8입니다. 5월 6일 목요일 원숭이 띠운을 살펴보겠습니다. 걸림돌이 많은 날입니다. 예기치 않은 지출이 발생할 수도 있고요. 또 서두르면 사고도 일어날 수 있는 그런 날입니다. 잘 살피시기 바랍니다. 금전 불리합니다. 성과도 기대하기 어렵고요. 애정 경쟁 소식은 보통입니다. 행운의 색은 검은색, 행운의 수는 1과 6입니다. 5월 6일 목요일 닭띠운을 살펴보겠습니다. 풀어야 되는 날입니다. 오늘은 시기 질투나 원망으로 마음에 쌓아두지 않는 게 좋습니다. 풀어내셔야 되는 그런 날입니다. 금전 불리하고요. 성과도 기대하기 어렵습니다. 경쟁은 우위에 있습니다. 애정 소식은 보통이고요. 행운의 색은 파란색, 행운의 수는 3과 8입니다. 5월 6일 목요일 개띠운을 살펴보겠습니다. 원칙대로 하셔야 되는 그런 날입니다. 원칙대로 밀어붙이면 성과가 나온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성과 기대 이상입니다. 소식도 기대해 볼 만하고요. 애정 경쟁은 불리합니다. 금전 보통이고요. 행운의 색은 붉은색, 행운의 수는 2와 7입니다. 5월 6일 목요일 돼지띠운을 살펴보겠습니다. 구설 시비 조심해야 되는 그런 날입니다. 오늘은 칭찬과 웃음으로 대하시는 게 좋습니다. 금전 유리하고요. 성과는 기대하기 어렵습니다. 애정도 먹구름이 드리워져 있고요. 경쟁 소식은 보통입니다. 행운의 색은 파란색, 행운의 수는 3과 8입니다.
오늘은 부산 근교에 있는 백양산 선암사를 방문하고 있는 중입니다. 선암사는 조선 말 1800년대 선불교의 중흥조인 경허선사의 제자 중에 일하는 스님이 수행하던 곳입니다. 이 선암사는 유명한 선사들이 수행했던 곳입니다. 대표적으로 성철 스님도 여기서 수행했다는 그런 기록이 남아 있습니다. 선암사는 규모는 그렇게 큰 사찰은 아닌데요. 유명한 선사들이 많이 머물다 간 그런 사찰입니다.